우주항공청 개청은 중앙부처 신설이라는 단순한 의미를 넘어선 역사적 대보로 대한민국이 우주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의지의 선언이자 우주항공산업 발전의 대전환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경남 사천시에서 우주항공청 설립을 이루어내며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꿈과 희망을 안기다 준 가슴 뜨거운 감격의 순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함께 힘을 모아주신 사천 시민과 전 경남도민이 이루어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천시는 경남도와 함께 우주항공청의 사천 설립을 위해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하였습니다. 우리 사천시에 우주항공청이 개청할 수 있도록 국회와 정부를 지속적으로 방문하여 우주항공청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강조하고 설득한 결과 마침내 우주항공청이 개청하였고, 이제는 신청사 부지도 경남 우주항공국가산단 사천지구로 확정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 우주항공산업 발전의 중요한 첫걸음을 내디뎠지만 우주항공 생태계 조성, 민간주도 개발, 우수 인재 양성과 이를 위한 인프라 구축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여전히 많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주항공 클러스터 조성을 뒷받침할 우주항공 복합도시 특별법이 국회에서 꼭 통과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늦출 수도 끌 수도 없는 대한민국 우주항공의 미래라고 생각하고 전 행정력을 집중해 이루어내겠습니다. 우주항공 복합도시란 행정, 산업, 주거, 교육, 문화와 관광이 집적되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자족형 도시입니다. 이러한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특별법 통과에 대한 정부 차원의 강력한 추진 의지와 초당적인 국회의 협조가 뒷받침되어야 이룰 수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사천시의 발전만을 위함이 아니라 대한민국 우주항공 발전의 초석이 될 우주항공 복합도시 건설 특별법 통과를 위해 여야를 막론하고 의원실 문을 계속해서 두드리며 설명과 설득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복합도시 조성이라는 백년 대계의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과 전 국민의 관심과 응원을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사천시의 롤모델인 프랑스 툴루즈를 방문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우주항공산업, 연구개발, 교육, 도시 인프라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하나의 거대한 우주항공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집적화를 통해 기관들이 기업들과 긴밀히 협력하며 기술 혁신과 신산업 창출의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고, 우주항공산업 클러스터는 접근성, 네트워크 등에서 거대한 집적 이익을 창출하고 있었습니다. 사천시도 우주항공청을 중심으로 기업, 연구기관, 대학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산업 클러스터 조성의 필요성을 느끼고, 단순한 산업도시가 아니라 사람들이 살고 싶고 머물고 싶은 도시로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사천시는 우주항공청 개청을 계기로 관광산업과의 연계를 강화하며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시만의 우주항공 특성을 살려 전국 유일 항공산업 관광 투어 코스를 개발하고 사천사랑 시티투어와 연계하여 항공기 생산 현장과 부품 정비시설 견학을 제공하는 특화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천 항공우주과학관을 리뉴얼하고 항공우주박물관과의 통합금 발권으로 관람객 이용 편의를 제공하고 있으며 우주항공과 공감할 수 있는 음악여행 사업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우주항공 분야의 첨단 과학을 미래 관광산업으로 접목시켜 사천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사천시는 우주항공산업에 집중하면서도 또 다른 날개인 해양관광산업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 최고의 관광 랜드마크인 사천바다 케이블카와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을 적극 홍보하여 관광객 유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늑도와 신도를 연결하는 무지갯빛 생태 탐방로 조성과 지역 활력타운 사업인 남일미래, 남일마래, 그리고 선상지 테마 관광명소 조성 사업을 추진 중에 있으며, 남일대 리조트는 민간 투자를 받아 호텔 건설 사업으로 추진하는 등 많은 관광자원을 추가 조성하고 활용하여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